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 이십팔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아멘. 오늘 본문 역대하 이십팔 장은 남유다의 열두 번째 왕인 아하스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는 스무 살의 나이에 남유다의 왕위에 올라섰고 십육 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하지만 그의 재위 기간 동안 다윗과는 같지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보다는 이방 민족을 더욱 의존했으며 배교와 우상 숭배에 앞장을 섬으로써 하나님께 책망과 징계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하스 왕은 남유다의 역대 왕들 중에서 친족들을 모두 죽이고 여왕이 된 아달랴를 제외하고는 가장 악한 왕이 되었습니다. 물론 므낫세라는 왕도 그에 못지않게 악하고 범죄했지만 하나님께 징계를 받고 회개를 했던 점으로 보아서 므낫세보다는 아하스가 정말로 더욱 악한 왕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을 통해서 아하스와 유다 백성들을 징계하십니다. 아람 군대를 통해서 많은 백성들이 다메섹으로 붙잡혀갔고 또 북이스라엘을 통해서 수많은 백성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아하스 왕에 대한 범죄함에 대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잠깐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살펴보아야 하는 것은 오늘 본문에서 아하스가 저질렀던 여러 가지 범죄함 가운데 그와 동시대에 활동했었던 이사야나 호세아 그리고 미가와 같은 선지자들이 비판했던 당시의 성적 타락이나 사치, 살인, 부정부패와 같은 죄악들은 과감하게 생략되어 있고 오직 우상 숭배에 대해서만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여러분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아하스가 범죄했던 그 우상 숭배가 이 모든 범죄들을 대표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상 숭배는 모든 죄악들의 근본이 되기 때문입니다.
잠언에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모든 지혜의 근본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따라서 이걸, 이를 역으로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을 떠나 사는 것은 모든 어리석음의 근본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 무지와 어리석음 속에서 사는 백성들은 결국 만물보다 심히 부패한 마음을 갖게 됨으로써 각종 어둡고 악한 죄악들을 짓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인간이 이처럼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가 우리의 주인으로 세워지면서 결국 하나님을 떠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다른 것을 주인으로 삼는 것이 바로 우상숭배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숭배는 결국 모든 범죄함의 근본이 되는 것입니다. 아하스 왕은 바로 이러한 우상숭배의 죄를 짓게 되었던 겁니다. 그의 시대에 남유다는 온갖 종류의 가나안 종교들이 곳곳에서 성행하게 되었고 남유다의 온 땅이 우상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영적으로 너무나 악하고 타락한 시대가 되었지만 물질적으로는 풍요한 시대였습니다. 아하스의 아버지인 요담 왕은 참으로 경건했던 왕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고 역대하 이십칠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 요담 왕 때의 남유다와는 하나님께 은혜를 많이 받아서 물질적으로 풍요롭고 매우 강성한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분위기는 그의 아들인 아하스 왕 때까지 이어져 갔습니다. 그런데 아하스 왕 때에 이르러서 남유다의 백성들은 이러한 물질적인 풍요를 바탕으로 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분께 순종하기보다는 오히려 온갖 배교와 우상 숭배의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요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에 처음 복음이 들어왔을 때는 참으로 여러 가지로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환난과 핍박이 가득했지만 우리 믿음의 선진들을 통해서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턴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나라의 국력이 강해지고 경제적으로 성장하게 되면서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은 점점점 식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세상에서의 성공과 출세가 우리의 모든 기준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가졌었던 순교자적인 신앙과 십자가 복음 대신에 세속적인 여러 가지의 우상들이 우리 마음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성경의 역사부터 지금까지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으로 돌이키게 된다면 반드시 심판을 받고 결국 멸망하게 될 것을 여러 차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내려주신 이 귀한 은혜를 배교와 우상 숭배의 발판으로 삼아왔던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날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경고에 대해서 반드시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가 세상에서 겪게 되는 여러 가지 형통과 풍요가 오히려 우리의 발목을 잡는 올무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 분명하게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 대신에 세속적인 우상들이 들어와 있다면 이러한 것들을 과감하게 내려놓고 이제 회개하는 마음으로 처음에 그 순수했던 우리의 신앙을 회복하고 다시 주님께로 돌아갈 수 있도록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형통할수록 더욱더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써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잃지 아니하고 그로 인해서 더 큰 축복과 영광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께 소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소망하고 의지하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 숭배인 것을 여러분 깨닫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한 우상 숭배의 끝은 결국 심판이며 사망이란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언제나 말씀으로 깨어 있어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침투하는 세속의 우상을 모두 벗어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된 주인이자 참된 소망인 것을 믿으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하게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에도 우리에게 주님의 귀한 말씀으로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아닌 세상 헛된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옵시고 주님이 주시는 형통함이 우리에게 진정으로 축복이 될 수 있도록 언제나 깨어있어 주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이루어 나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